네, 반갑습니다. 마지막 시간이 되고 아주 하루 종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현대자동차의 design 업무를 대행하면서 국내 기업들이 해외에 진출하면서 해외에서 design 보호와 관련하여 가장 이슈화되고 또 국내 특허청의 design 보호 정책과 관련해서 지금 많이 추진이 되어 왔기 때문에 거의 업계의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아주 잘 이렇게 보완을 하셔서 국제적 보호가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아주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부연해서 드릴 말씀은 없지만 오전과 또 중국이나 일본에서 여러분 전문가들께서 또 특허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토대로 생각해 볼 때 현대자동차 입장에서 어떻게 design 보호 정책이 이루어지고 또 국제 간에 어떤 공조가 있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ague 협정의 가입의 필요성은 그동안에 해외 출원을 design 출원을 하고 또 국제 간 보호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특별히 저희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공감을 상당히 하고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특허청에서는 Hague 협정의 가입을 미리 상당 기간 준비하시고 또 이렇게 적절한 시기에 아마 어쩌면 조금 늦은 감이 있는지도 모르지만 적절한 시기에 준비하신 것 같고요. 사실 디자인의 국제적 보호의 필요성은 특히 한중일 3국 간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제시장에서 design 경쟁이 많이 치열해지고 디자인의 민감성이나 아까 오전에도 말씀하시고 또 오후에도 계속 업계에서도 말씀하셨는데 디자인의 중요성이 제품에서 상당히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필요성이 급등했다. 또 design 보호 범위도 과거에 한국법이 지금 많이 개정이 돼서 상당히 보완이 되고 있는데 그런 확대의 필요성도 Hague 협정과 맞물려서 상당히 중요한 이슈고 적절한 상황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침해 사례가 발생을 하게 되면 신속한 대응을 하기가 어렵고 소송 과정 중에 이미 디자인에 관한 여러 가지 흐름이나 이런 것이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보호가 상당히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호 범위도 좀 확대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design 출원을 장려하고 또 우수한 디자인에 대해서 보호를 적절히 해줌으로써 여러 가지 경쟁력도 강화시키지만 design 보호를 하려는 욕구를 그런 법적인 데서만 찾을 것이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시간이라든지 비용도 절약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적절한 역시 제도가 Hague 협정과 맞물려서 상당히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헤이그 협정의 주요 특징은 충분히 오전 내내 또 오후에도 중요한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design 출원을 많이 하는 업계 입장에서 보면 몇 가지 중요한 장점들을 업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design 발명을 많이 하고 관리를 많이 해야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몇 개로 간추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우선 절차가 간단하다, 비교적 간단하다, 이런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PCT의 경우에는 국제 단계의 절차로 인해서 기간이 좀 소요되는데, 헤이그 협정은 마드리드와 비슷하게 그런 기간적인 어떤 문제가 되진 않고 오히려 절차가 상당히 간소하다. 그런 점에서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런 절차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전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출원을 한다든지, 또 방식 심사를 일단 하기 때문에 방식 심사를 일단 등록, 하나의 국제 등록을 가능하게 하고, 물론 이제 각국에 들어가서 심사를 하는 절차가 있지만 일단은 전반적으로 등록의 안정성을 우선 확보하고 그 이후에 국가별 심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보호를 확정짓는다는 점에서 오히려 PCT와 마드리드의 장점을 규합한, 또 본국 등록이 꼭 필요하지 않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상당히 장점만 취합한 그런 좋은 제도가 아닌가, 그런 측면에서는 design 보호에서는 헤이그 협정을 아주 적절하게 도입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검토가 적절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아까 어느 기업에서 사장님께서 아주 좋은 말씀을 아주 잘 해주셨는데, 역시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사실은 기업체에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대기업이라고 할지라도 출원이 많아지면 또 여러 국가에 보호를 하게 되면 그 비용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우선 다국 출원에 대한 비용이 대폭 절감되고, 그 다음에 대리인 선임과 관련해서 해외 비용이 많이 소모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불필요한 대리인 선임 없이 거절 이유만 나왔을 때만 대리인을 선임해도 되기 때문에 국가별로 그런 점에서는 변리업계 입장에서는 비즈니스가 어떨지 모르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일단 좋은 제도인 건 분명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용과 관련해서는 실제로 한번 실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비교해 보니까 사실은 복수 출원의 경우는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사한 분류나 동일 분류 이런 데서 복수 출원 이런 것보다는 자동차 같이 이렇게 방대한 출원이 있는 경우에는 사실은 그 개별 출원의 경우도 상당히 그런 쪽으로 오히려 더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한 개 디자인을 할 경우에도 사실은 헤이그 협정이 좀 싼 입장이고, 왜 독일을 하는 이유는 이제 저희가 해외 출원 중에서 지금 미국, 일본, 중국이 그 헤이그 협정에 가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비교가 제대로 안 돼서 또 어느 정도로 가장 그 유럽에서 대표적으로 출원이 많은 독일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한 개 디자인의 경우도 헤이그 협정이 싼데 두 개, 세 개로 가면서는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래프를 보면 예를 들어서 그 상당히 종합적인 제품으로서 자동차가 대표될 수 있고 여러 가지 가전제품이나 기타 여러 가지 제품들이 design 출원이 많이 출원되고 있는 부분인데, 그 실제로 그 자동차 같은 경우에 뭐 차종이 하나 탄생하면 몇십 개의 디자인이 출원이 돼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지금 40개 디자인을 출원한다 그러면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뭐 한 5배 정도로 비용이 소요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것이 이제 여러 나라로 이게 곱해지면은 엄청난 차이를 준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는 실질적으로 기업 입장에서 보면 비용적 측면에서 상당히 매력 있는 그런 제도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관리 간소화도 상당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제는 그 지적재산권 등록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이제는 특허도 이제는 휴면 특허는 그 연체료를 계속 내지 않고 소멸시키고, 그걸 또 소멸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선별하는 작업에 또 비용을 들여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그 사후관리의 문제가 상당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마찬가지인데, 역시 디자인의 경우도 헤이그 협정을 통해서 등록을 할 경우에 매년 권리 유지료를 납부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이 5년마다 한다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제도로 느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선별적으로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헤이그 협정에서 등록을 받았더라도 국가별로 선별해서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관리를 상당히 편하게 하는 그런 제도 중에 하나였다. 그래서 design 출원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런 점에서도 상당히 간소화가 가능한 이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장점으로 볼 때, 크게 볼 때 헤이그 협정은 기존의 디자인을 국가별로 출원하는 것에 비해서 기업체 입장에서는 상당히 현실적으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이것은 아까 아주 대기업은 아니시지만 굉장히 지금 벤처기업으로서 굉장히 발전하고 계신 기업들과도 비슷하게 그런 느낌이 있다면 전체적인 공감대가 상당히 있지 않냐, 그런 생각은 제 개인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Hague 협정에 우리가 가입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사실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니고 세세한 제도적인 불편함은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크게 봐서는 우선 그 한국의 교역 대상의 중심인 일본, 중국, 미국, 오늘 일본과 중국에서는 전문가들이 많이 오셨지만 이 나라가 미가입되면 과연 Hague 협정을 통해서 우리가 출원을 해야 되는가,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접국이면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 많이 접촉이 있으셨고 연구가 있으셨을 텐데 그런 부분이 좀 늦어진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시가입을 추진하는 자리였으면 상당히 더 뜻깊었겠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 미가입돼 있기 때문에 Hague 협정을 우리가 통해서 하더라도 역시 또 번거로운 제도 하나 더 만들어진 거 아니냐, 이런 심지어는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다. 그런 점에서는 아쉬움이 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국가별로 제도가 좀 틀리기 때문에 권리기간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불일치하는 대표적인 사례들이 있는데, 권리기간은 국가별로 등록료를 거기까지만 납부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겠지만 어떻든 간에 그런 불일치라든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관리에서는 좀 통일성에서는 개별국의 특성을 주기 위해서 그렇지만 좀 그런 점에서 좀 차이가 있다는 것이 좀 단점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그 제도 중에서 신규성 예외의 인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보호 범위가 조금씩 다르다든지, 특히 아까 적절하게 말씀하셨지만 3D 출원이 한국에만 가능하고 다른 국가는 안 된다 이랬을 경우에 한국에 그 출원하면서 전부 다르게 이렇게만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 Hague 협정에서 3D 출원이 다 가능해서 모든 것이 또 각 국가별로도 그것이 다 인정이 되고 이런 형태가 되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우리가 진행 실무상으로는 상당히 문제로 대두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국내 design 보호 제도가 이제 국제화 기준에 좀 불일치돼서 Hague 협정에 진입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준비 상황이라든지 한국 특허청에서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불일치는 거의 해소가 되고 있고 준비가 철저히 잘 되셔서 저 부분은 기우에 불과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지만 좀 세밀하게 실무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design의 보호 대상의 범위에서 아주 세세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한국에서 혹시 등록이 안 되거나 또 국제 간의 등록이 안 되거나 이런 부분들의 불일치 상황에 대해서는 좀 조밀한 검토를 통해서 이번 가입을 통해서 좀 각 국가별로도 Hague 협정을 통한 등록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단점을 해소하는 쪽으로 끝까지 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 효과는 저희 그 업체 입장에서 보면 우선 비용이나 절차나 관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단순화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design 보호 욕구, 보호에 필요한 어떤 개발의 욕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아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국제적으로 여러 가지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저희가 사실은 이게 국내 제도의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가 느끼고 있는 좀 보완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제안을 드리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사실은 이번에 Hague 협정 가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개선 지금 내용 중에서 상당히 보완이 됐고 대부분이 보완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이 중에서 일본 무제한 부분은 유럽 무제한으로 정정하셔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복수 design 확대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20개 정도는 너무 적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확대하시는 걸로 이번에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심사 design의 확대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도 어느 정도 지금 확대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에 초기에 사실은 대량 침해 물품들이 나와서 침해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자동차 부품 같이 그런 부분을 무심사 대상으로 할 것이냐의 문제는 상당히 아마 좀 애로사항이 있으시라고 봅니다. 그러나 부품의 전체가 아니라 부분적으로 아주 침해가 첨예하게 많이 나타나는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무심사를 좀 확대해 주시는 부분 쪽으로, 특히 잦은 침해 물품이라든지 이제 사고에 의해서 자주 교체가 되는 그런 물품들은 이 무심사 design이 아니고 design 출원 중에 있으면 그 부분이 대량 유통이 돼가지고 그것이 이미 뿌려진 이후에는 소비해야 되기 때문에 다 판매가 됩니다. 근데 그것은 뭐가 문제냐면은 정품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성이 치명적인 문제라는 거죠. 소비자가 볼 때 싸니까 그냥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안정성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또 나중에는 결국은 그 차 본체를 끌고 다니는 사람이 결국은 자기 생각에 그냥 이건 어느 회사 차로 인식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세세하게 지금 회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무심사 design 부분을 확대하는 그런 무심사 제도를 채택하는 나라도 있으니까요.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기왕에 하시면 좀 상당 부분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design 보호 대상의 확대와 관련해서는 아까 적절하게 일본에서 오신 분이 바로 요 전 시간에 말씀을 해주신 부분들이 상당히 겹치는데, design의 아주 부분적인 부분이나 이 물품성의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그것을 보호하지 않는 쪽으로 보기보다는 보호하는 쪽으로 봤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 앞유리가 옛날에 이제 문제가 좀 됐었는데요. 자동차 앞유리가 과연 design 보호 대상이 되겠냐, 그것이 유리에 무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랬을 경우에 그런 design 보호를 과연 해주느냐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윤곽이라든지 그 앞유리의 그 굴곡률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봐서 이걸 과연 디자인으로 보호할 것이냐, 뭐 실용신안으로 보호할 수는 또 없는 문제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디자인으로 보호를 받도록 이제 요청을 해서 아마 디자인으로 보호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근데 그런 것이 사실은 그 얼핏 보면은 그냥 물품성으로 보면은 디자인적 특성이 없어 보이는데 자동차에 장착하고 나면 굉장한 차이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라든지 브레이크 패드 같은 거, 뭐 디자인성이 사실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런 부분도 상당히 오일 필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사실은 design 부분에서 고려돼야 될 부분. 그러니까 뭐 실용이나 특허로 보호받을 수 없는 신규적 아이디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보호가 돼야만 결국은 제품이 비정상적으로 유통되는 제품은 결국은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안전성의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전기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그것도 역시 안전성이라든지 내구성이라든지 그런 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 유리와 관련해서 사례인데요. 자동차의 이 모양을 보면은 사실 보통 그 유리가 지금 전체 면에 걸쳐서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그 앞면의 경우에도 양쪽의 굴곡률이 심하게 졌다든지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유리의 형상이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봤고요. 그다음에 이거 유리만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썬루프인데요. 썬루프도 그냥 일반 썬루프가 아니라 상당히 동글동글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이 자동차 전체의 미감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이게 뭐 그 유리의 물품성으로 따져보면 이게 디자인적 요소가 있는지를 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장착된 후에의 문제 상당한 차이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것도 역시 자동차인데 이 뒤에 보면 뒷유리 곡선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뭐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이 좀 design 특성이 상당히 있고 또 이 제품을 제조한 회사 입장에서는 저 유리 디자인을 저렇게 하는 경우 상당히 나름대로 이제 고충이 있었고 또 저런 부분들이 우리 디자인으로 확실하게 보호가 안 된다면 문제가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품의 유사 범위도 역시 이제 확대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동차 예를 들면은 뭐 요즘 인터넷에서 자동차 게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동차 게임 같은 경우에 그 게임 업체가 예를 들면 뭐 그 일본 차는 비싼 걸로 해서 성능을 좋게 하고, 현대차는 굉장히 성능이 나쁜 걸로 해서 싼 걸로 해서 했다. 그러면 사실은 현대 입장에서 보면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모양도 소나타나 이런 거 똑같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제 상당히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터넷 오락용 제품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남의 디자인을 모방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런 점에서 그런 것들도 이게 사실 인터넷이 제일 문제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일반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요즘은 제품의 기술적으로도 사실 융합 기술들이 발전하지만 이 디자인도 사실은 그 제품을 넘나드는 디자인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신발이 자동차 모양의 신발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라든지 기타 응용 제품에도 역시 동일한 design, 저작권은 그런 것들이 다 폭넓게 보호되는데 디자인은 그 부분이 보호가 안 돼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공백 비슷하게 디자인의 공백, 보호의 공백 비슷한 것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성 예외와 관련해서는 자동차 회사의 제일 유명한 게 있지 않습니까? 몰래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이제 잡지에 먼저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것을 이제 전부 위장막으로 가려가지고 안 보이게 하는데, 그래도 그걸 또 투시하는 기능이 있는지 그 위장막을 보고서 상상을 해가지고 비슷한 거를 먼저 출원하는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위장막에 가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신규성 이제 하지 않고 이제 내면은 그것이 이제 돌아다녀가지고 나중에는 그 design 등록을 받는데 문제가 된다는 거죠. 왜냐면 그 잡지에 이미 나갔으니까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당황스럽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의사의 반환 공지 이렇게 되는데, 그게 의사의 반환 공지가 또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이, 그게 또 현대자동차 안에 서 있는 차를 찍었단 말이죠. 현대자동차가 공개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상당히 애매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이번에 예외 주장에 대해서 상당히 개선이 상당히 있으신 것 같아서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특히 거절 이후 통지 후나 무효 심판 이후에 신규성 의제를 출원 시에 주장하지 않고 그 이후에 문제가 됐을 때 제출하는 건 좋은데, 그때 되면은 이제 앞에 있는 신규성 의제와 관련된 자료를 찾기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자료라서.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서 최대한으로 입증을 해도 그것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부분에 대한 게 현실적으로 법원에서 뭘 판단하듯이 심사관님들도 잘 판단하셔서 예를 들어서 아, 이 정도면은 신규성 의제로서 신규성 예외 주장으로서 가능하겠다 하면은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제출 자료의 유보도 있지만 그런 것에 대한 완화, 또 서류의 완화 이런 부분도 좀 점진적으로 검토하셔서 진정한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쪽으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존속기간의 연장 문제인데요. 그 존속기간은 지금 전반적으로 조금 늘어도 되고, 특히 디자인이 그 저작권과 관련해서 보면 저작권에 비해서 상당히 기간이 짧고, 물론 유행에 민감한 것들이 상당히 많긴 한데요. 그거는 본인이 연차료를 납부하면서 지속적으로 유지할지 말지는 본인의 부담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연차료 없는 저작권에 비해서는 훨씬 관리가 용이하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존속기간 연장은 필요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그 제품 수명이 요즘 길어지고요, 자동차가. 그래서 뭐 20년 자동차를 끄는데 이미 15년에 만약에 등록기간이, 권리기간이 끝났는데 그 5년간은 사실은 보호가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라든지, 또는 시리즈 제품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그 특정 디자인을 계속 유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좀 design 존속기간 연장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사 design 제도를 지금 관련 design 제도로 지금 변경하는 정도로 지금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도 그렇게 됐는데, 유사 design 제도를 아예 폐지하는 건 어떡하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예 관련 design 제도 없애고, 상표의 경우에는 연합상표 제도를 없앴습니다. 사실은 연합상표 제도가 없으면 상당히 혼란스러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혼란스럽지 않고요. 상표의 경우에는 반영구적인 갱신 제도가 있고 신규성이 필요 없기 때문에 디자인과는 분명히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디자인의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작권이 몇십 년씩 보호되는 거에 비하면 디자인도 유사 디자인의 경우 출원이 동일한 경우에 계속적으로 출원이 이루어질 경우에 그것이 이제 존속기간을 연장하고 하는 그런 효과가 있지만, 앞선 디자인이 권리가 소멸된 경우에 그 디자인은 어차피 그 뒤에 유사 디자인은 그 부분이 제외돼서 권리가 해석된다면 적절하게 어떤 보완책만 강구된다면 유사 design 제도 자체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건 뭐 저희 변리업계에서 볼 때는 법률적인 뭐 세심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그렇지만 이제 업계에서 보면, 해당 업체에서 보면 그 뭐 좀 별도로 보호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국제분류 채택은 뭐 지금 거의 뭐 확정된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아주 굉장히 적절하신 것 같고요. 이제 뭐 한국특허청에 대한 이제 말씀은 다 드렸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한국특허청에서 뭐 여러 가지 오늘 준비하신 그 자료들이나 그동안 제가 요 준비하면서 서베이 해보니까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하셨고, Hague 협정을 가입하시겠다고 앞장서서 하신 것이 상당히 제가 볼 때는 고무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한국 교육국 중에서 중요한 데는 다 가입 안 돼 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도 하시겠다고 하신 거 보면 뭔가 큰 결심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중국과 일본에서 참석하신 거 보니까 바로 가입하시려는 준비가 거의 다 되신 거 아닌가 그런 기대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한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Hague 협정을 가입을 하게 되면 사실은 거의 중국과 일본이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저희는 별로 그렇게 그쪽에 매력을 못 느낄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일본과 중국에 오늘 전문가들이 다 오셨으니까 혹시 그쪽에 Hague 협정 가입을 좀 서둘러 주셔서 동시 가입을 하면 제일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그것은 여러 가지 정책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게 시간적으로 시차는 있겠지만 동시 가입하지 않으면 극대화는 좀 요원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절차적으로 공통된 점을 찾아서 동시 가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중일 3국이 사실 디자인보호법이 아까 바로 전 시간에도 상당히 좋은 제안들을 한국 특허청, 그다음에 일본 특허청, 중국 특허청의 제안을 다 해주셨는데 디자인보호법을 통일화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검토해 주셨으면 이번 기회에 그런 부분을 아예 Hague 협정을 가입하는 그런 와중에 이런 좋은 협의체도 구성되셨고 그러니까 디자인, 그러니까 3국이 통일화 방안을 디자인법으로부터 시작한다 이런 개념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 생각을 감히 제가 해봅니다. 우선 3국은 지금 문화의 근원이라 또 한자 문화권의 특수성 이런 것 때문에 3국이 또 교역도 굉장히 활발하고 또 세계적인 어떤 경제 위치라든지 특히 지적재산권에 차지하는 위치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3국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한 키를 잡을 수 있고 또 그러면 3국의 이익을 유럽이나 미국에 비해서 선도적으로 끌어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또 유럽과 미국에 비해서 지적재산권 분야에서는 3국이 전혀 정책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전혀 뒤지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국이 합치면 못할 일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심지어는 이제 이런 지적재산권 관련해서는 3국이 통일화 방안에 어떤 주춧돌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이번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디자인보호법이 다른 거와는 다르게 물품의 예민함, 유행 이런 거와 민감하기 때문에 3국이 지금 국가 간의 여행객도 제일 많고 이런 상태에서 또 물품의 교류도 가장 거리상으로나 여러 가지 인도성이 있기 때문에 가장 좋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연합체 형태로 해서 디자인부터 시작하더라도 전체적으로 그렇게 가면 결국 지적재산권 제도 전반에 걸쳐서 3국의 공통 이익을 위한 이런 국제 간의 힘이 생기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부족하지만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